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잘 지냈나요? 요즘 날씨가 부쩍 추워졌어요. 그래서 밖에 나갈 때 따뜻한 코트와 목도리를 입고 나가요. 여러분도 감기 걸리지 않도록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곧 친구 생일이에요. 친구에게 어떤 선물을 주는 게 좋을까요? 요즘 저는 친구 생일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. 곧 친구 생일인데 어떤 선물을 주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. 생일 선물을 고르는 게 참 어려워요. 여러분은 생일에 무엇을 하나요? 저는 생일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요. 저는 생일마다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항상 가족과 함께 맛있는 케이크를 먹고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. 작년 제 생일에는 조금 특별한 경험을 했어요. 왜냐하면 제 생일에 가족 없이 혼자 시간을 보냈거든요. 작년 제 생일 때 저는 터키에 있었어요. 터키에서 생일을 보내는 건 새로운 경험이었지만 조금 외로웠어요. 보통 생일 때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그날은 혼자 숙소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냈거든요.
저녁으로 터키 피자를 포장해와서 숙소에서 먹었어요. 이게 제가 먹었던 터키 피자예요. 여러분은 생일을 혼자 보내본 적 있나요? 피자는 정말 맛있었지만 혼자 먹어서 조금 아쉬웠어요. 예전에 친구가 저한테 주었던 선물이 기억나요. 예전에 친구가 저에게 지갑을 선물해 주었어요. 저는 그 지갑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하지만 그 지갑을 작년에 유럽 여행할 때 잃어버렸어요. 이건 비밀이에요. 쉿. 그나저나 친구의 생일에 어떤 선물을 줄까요? 친구에게 편지를 써줄까요? 정말 좋은 생각 같아요. 친구에게 편지를 써주는 건 정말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해요. 아마 친구가 좋아할 것 같아요. 하지만 부끄러워서 편지는 못 쓰겠어요. 아니면 비싼 선물을 해줄까요? 하지만 저는 돈이 많이 없어요. 아니면 돈을 주는 건 어떨까요? 하지만 그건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필요해요. 여러분들이 저라면 어떤 선물을 줄 건가요? 친구에게 어떤 선물을 주면 좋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봐요.